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안녕하세요, 유소년교회 친구 여러분. 우리가 아쉽게도 코로나로 인해서 비대면 예배 드리게 되었어요. 친구들 집에서 예배를 드릴 때 우리 예쁘게 앉아서 그리고 정말로 준비된 마음으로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선생님 믿어요. 자, 우리 색깔 예배 찬양을 드릴 텐데요. 우리 다 함께 마음에 손을 얹고 다 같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여기 있어요. 예배를 받아주세요. 검은색 마음을 가지고 왔어요. 용서해 주세요. 빨간색 십자가 피로 우리를 덮어주세요. 하얀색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하나님 제가 여기 있어요. 예배를 받아주세요. 검은색 마음을 가지고 왔어요. 용서해 주세요. 빨간색 십자가 피로 우리를 덮어주세요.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다음 찬양은요, 우리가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라는 찬양을 불러볼 건데요. 정말로 이 가사 속에서 예수님 닮은 친구들이 정말 신나게 찬양하길 원합니다. Music cue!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해요.
사랑의 하나님, 항상 지켜주시고 돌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면서 지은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주님 말씀 안에서 새로워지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새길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5장 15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야고보서 5장 15절 말씀. 아멘. 안녕하세요. 함께하는 유소년교회 친구들 잘 지냈어요? 최지혜 전도사님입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 어떻게 지냈어요? 7월 주제가 무엇인지 기억하나요? 바로 몸과 마음을 강건하게 하시는 하나님. 이 강건이란 뜻은 건강이란 뜻과 같다고 했지요. 7월 한 달 동안 우리들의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 함께 경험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지난주에 우리들의 몸과 마음의 건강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고 배웠어요. 누구를 통해서 배웠냐면 바로 다니엘 통해서 배웠지요. 나의 건강을 지킨다. 그게 건강한 음식 먹고 또 운동도 열심히 하고 때로는 영양제 같은 것도 챙기고 이러면 되는 거 아니야? 나의 건강은 내가 책임진다. 아니면 나의 건강은 우리 엄빠가 책임진다. 다 좋아요. 그렇지만 정말로 우리의 몸과 마음의 참된 건강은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사실 꼭 잊지 말고 늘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 또 우리의 건강을 구하는 그런 기도를 할 수 있어야 돼요. 유소년교회 우리 친구들, 아는 것이 힘이다. 이런 말이 있어요. 어떤 상황에 대해서 우리가 아무런 정보가 없는 것보다는 정보도 알고 지식도 있다면 그런 상황들을 대처해 나갈 수 있다는 말이죠. 정말 맞는 말이에요. 내가 어딘가를 가야 하는데 버스를 타고 가야 해요.
그런데 버스 시간표를 모른다면 걸어가야 할 수도 있고 마냥 버스를 기다리며 시간 낭비를 해야 할 수도 있지요. 그러나 버스 시간표만 알고 있다면 시간 낭비를 할 필요도 없고 쉽고 빠르게 가야 할 곳에 도착할 수 있어요. 이렇게 어떤 것을 할 때에 정보를 알고 지식을 안다면 그것은 큰 힘이 될 수 있어요. 그런데요, 우리가 하나님과의 일에 대해서 생각을 할 때에는요, 아는 것이 힘이기도 하지만 아는 것을 믿는 믿음이 더 큰 힘을 발휘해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아시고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걸, 즉 전지전능하신 분이라는 걸 알고 있지요. 우리가 사도신경에서도 고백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그냥 알 뿐만이 아니라 그것을 믿는다 라고 이야기해요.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머리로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믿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구하는 기도를 하게 되지요. 정말로 하나님께서는 전지전능하신 분이신데 또 우리가 그것을 믿고 의지하고 하나님께 마음을 다해 기도할 때 그 능력을 보여주시는 분이세요. 오늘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통해 사람을 강건하게 해주신 일에 대해 이야기를 들어볼게요. 여기에는 하나님의 능력을 아는 것뿐 아니라 정말 마음으로 믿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와요. 함께 이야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여기를 보세요. 사람들이 모여있는 어느 집 지붕에 커다란 구멍이 뚫렸어요. 지붕에 왜 구멍이 났을까요? 이 구멍은 지붕 위에 있는 네 사람이 뚫었어요. 네 사람은 왜 지붕에 구멍을 뚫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아픈 친구를 위해서예요. 그들은 중풍병에 걸린 친구를 예수님께 데려가고 싶었어요. 예수님이 아픈 친구를 고쳐주실 거라고 믿었거든요. 그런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 예수님께 데려갈 수가 없었어요. 네 친구는 걱정스러운 얼굴로 서로를 쳐다보았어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냥 포기하고 집으로 돌아갈까요? 아니면 사람들에게 비키라고 소리를 지를까요? 친구들이라면 어떻게 할래요? 내 친구는 포기하고 집으로 돌아갈 수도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중풍병자가 누워있는 침대를 메고 지붕 위로 올라갔어요. 그리고 지붕을 뜯어 커다란 구멍을 내고 예수님이 계신 집 안으로 중풍병자를 줄에 달아 내렸어요. 집 안에 있던 사람들은 얼마나 놀라고 황당했을까요? 구멍 사이로 내려오는 병자를 쳐다보며 모두들 수군거렸어요. 중풍병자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중풍병자와 사람들을 보세요. 무엇이 달라졌나요? 꼼짝도 못하고 누워만 있던 병자가 스스로 일어섰어요. 와, 병이 다 나았나 봐요. 지켜보던 사람들도 모두 기뻐하고 있어요. 중풍병자는 어떻게 병이 나았을까요? 예수님은 중풍병자를 위해 지붕에 구멍을 낸 친구들의 행동을 믿음으로 여기셨어요. 예수님은 누워있는 중풍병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죄를 용서받았다. 일어나 네 침대를 가지고 집으로 가거라.
그것은 몸의 병뿐만 아니라 영혼도 구원해 주시겠다는 말씀이에요. 그러자 누워있던 중풍병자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어요. 그리고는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자기가 누웠던 침대를 들고 뚜벅뚜벅 걸어나갔어요. 중풍병자와 네 친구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집으로 돌아갔대요. 와, 예수님이 중풍병자의 병을 고쳐주셨어요. 예수님이 중풍병자의 병을 고쳐주신 것은 중풍병자와 친구들이 병을 고쳐주실 줄 믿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나왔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의 병뿐만 아니라 죄까지도 용서해 주셨어요. 친구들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믿음으로 나아갔던 중풍병자와 친구들처럼 병든 자를 고치시고 강건케 하시는 예수님께 믿음으로 나아가도록 해요.
오늘 말씀에서는 누가 고침을 받았죠? 중풍병자가 고침을 받았어요. 중풍병자는 요즘 잘 쓰는 말은 아니지만 뇌의 출혈로 인해 마비 증세를 보이는 환자를 이야기해요. 뇌출혈이 생긴다면 신경이 마비가 되어서 몸의 어느 부분이 마비가 되거나 심각하면 몸 전체가 마비가 되어서 꼼짝 못하게 될 수가 있어요. 심각하고 어려운 병이죠. 당시에는 의원은 있었겠지만 제대로 된 병원도 없고 의사 선생님도 없고 의학도 많이 발전하지 못한 때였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는 기도하고 손을 대시면 아픈 것이 낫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몰리기 시작했어요. 이때 중풍병자의 친구들이 소식을 들었어요. 불쌍한 자신의 친구가 꼭 낫기를 바랐어요. 친구들은 중풍병자 친구를 향한 사랑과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마음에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그 마음은 친구들의 행동으로 나타났어요. 친구를 들은 침상을 메었어요. 사람들이 너무 많아 갈 수가 없자 무거운 친구를 어떻게든 지붕으로 데리고 가서 지붕을 뜯고 예수님께로 내렸어요. 정말 친구들의 간절한 믿음, 간절한 마음이 느껴지지 않나요? 이 간절함은 사실 그 친구들의 믿음의 기도와 같았어요. 그때 예수님께서는 친구들의 믿음을 보시고 간절한 마음을 보시고 중풍병자를 치유하셨어요. 먼저 마음을 치유하셨어요. 이 사람아, 네 죄가 용서받았다. 그리고 몸도 치유하셨어요. 내가 네게 말한다. 일어나서 네 자리를 걷어서 집으로 가거라. 지금은 정말 정말 의학이 많이 발전이 되었어요. 뛰어난 의사 선생님도 많지요. 특히나 우리나라는 의료 선진국이에요. 어디를 가도 뒤지지 않는 의료 기술을 갖고 있어요. 심지어 유튜브나 TV에서도 건강에 관련된 영상들이 참 많아요. 전도사님도 구독하고 있는 건강 채널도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는 오늘의 말씀 이야기를 들으면 아마도 에이, 저건 다 옛날 말이지. 병원이 없던 때나 뛰어난 의사와 기술이 없던 때, 이런 때면 몰라도 지금은 아프면 우리나라 최고 의사를 찾으면 돼. 이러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하나님을 알고 있어도 이런 사람들 꽤 있을걸요? 그런데 전도사님이 처음에 이야기했죠. 우리는 아는 것이 아닌 믿는 것이 힘이 되어야 한다고요. 우리는 아프면 병원 가야 해요. 뛰어난 의사 선생님을 찾아야 해요. 좋은 기술을 찾고 의학 서적을 찾고 영상도 찾아보고 이런 일들을 할 수 있는 때이고 또 그렇게 해야 해요. 아프면 제때에 치료 받아야 해요. 그런데 이런 일을 할 때에 우리는 기본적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치유하시는 것을 믿어야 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통해 능력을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을 찾아오고 기도하는 마음을 가진 자들에게 치유의 능력을 보여주셨어요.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그런 믿는 자들을 찾으세요. 병원을 찾더라도 하나님께서 그 병원을 통해 의사를 통해 치유의 능력을 보여달라고 기도해야 해요. 적절한 의사를 만나게 해달라고 그 의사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달라고 기도해야 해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해요. 하물며 건강을 위해 다이어트를 한다고 해도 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전에도 오늘도 똑같이 일하세요. 그리고 다음에도 또 똑같이 일하실 거예요. 시대가 변해서 방법은 좀 바뀌겠지만 하나님께서는 늘 똑같이 일하시는 분이세요. 우리 친구들 그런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를 믿고 몸과 마음을 위해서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전에 중풍병자를 예수님을 통해 치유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의 몸과 마음을 치유해 주시고 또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실 거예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우리 유소년교회를 위해서 전도사님이 마음 다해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할게요.
치유의 하나님, 예수님을 통해 중풍병자를 치유하셨던 하나님께서 오늘도 일하고 계심을 믿어요. 제가 건강할 때에도 하나님의 은혜로 이 건강을 지킬 수가 있었고, 제가 아플 때에도 하나님께서 치유의 손길로 함께 해주심을 믿어요. 제가 아플 때에 먼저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한 주도 하나님과 함께 몸과 마음이 튼튼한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주의 사랑이 필요한 곳에 향기롭게 전해지고 주의 이름이 필요한 곳에 아름답게 전해지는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헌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저희가 모이지 못하는 상황이지만 온라인으로 예배 드릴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 모두가 서로 얼굴 보며 웃으며 설교 듣는 것이 저희들의 소망이 되어버린 것이 너무나 안타깝고 아쉽지만 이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잊지 않고 예배드리는 저희 유소년 교회가 되게 해주세요. 온라인으로 드리는 헌금도 하나님 나라에 잘 쓰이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No no 두려울 것 없어. No no 걱정할 것 없어. 세상을 향해 힘차게 달려가. 예수님 함께 하시니.
다 함께 주기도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